이천십팔 년 이월 평창 동계올림픽은 드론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를 입증한 행사였다. 당시 소형 드론 천이백여 대가 하늘 위에서 만드는 다양한 형상에 사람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하지만 천이백여 대의 드론에 폭탄이 장착되어 있다면 어떨까? 폭발물을 싣고 있는 드론이 지상 목표물을 향해 달려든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 이 같은 점에 주목한 세계 각국의 무장조직과 정규군들이 시리아를 비롯한 분쟁 지역에서 자폭 드론을 사용하면서 하늘에서 다가오는 위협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무인기와 순항미사일 기술의 결합. 자폭 드론은 기존 무인기와 순항미사일의 특성을 융합한 개념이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의 가미카제와 달리 사람이 직접 탑승하지 않는다. 대신 사전에 입력된 경로를 따라 목표 지점으로 날아가거나 지상 통제하에 비행을 한다. 목표물을 발견하면 빠르게 하강, 표적을 파괴한다. 적지로 날아가 미사일이나 폭탄을 투하하는 전투기나 무인 공격기와는 개념이 다르다. 중동 지역 반군들은 자폭 드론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대표적 사례로 꼽힌다. 내연기관을 쓰는 상업용 저가 드론에 폭발물 수킬로그램을 장착한 뒤 하늘로 띄우면 정규군 공습과 유사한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일월 러시아군이 주둔하던 시리아 북서부 흐메이밈 공군기지가 현지 반군의 자폭 드론 공격을 받았다. 십삼 대의 자폭 드론을 동원한 반군의 공격은 러시아 방공망에 막혀 실패했지만 비정규군도 자폭 드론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다. 이슬람 국가 등이 중국산 저가 드론에 수류탄을 장착해 공격하던 것과 비교하면 제작 및 운용 기술을 단기간 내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지난해 구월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석유시설인 아부카이크 단지가 자폭 드론의 공격을 받았다. 단지 가동이 중단되면서 국제 유가가 요동쳤다. 공격의 배후를 자처한 예멘 후티 반군은 자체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드론을 앞세워 사우디 전역을 공포에 떨게 했다. 중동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사우디가 저가 드론을 막지 못해 궁지에 몰린 것이다. 무장 조직의 자폭 드론 활용이 증가하면서 정규군도 이에 맞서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된다. 이에 따라 방산업체들도 자폭 드론을 출시하고 있다. 이스라엘이 만든 하피 무인기는 군용 자폭 드론의 시초로 평가된다. 한국도 천구백구십 년대 도입했던 하피는 발사 후 지정된 상공을 비행하다 정내일도 전파가 수신되면 발신지를 추적, 스스로 충돌하는 무기다.
하피를 개량한 하로분 적지휘부 타격 등이 가능한 드론으로 비행거리가 천 킬로미터에 달한다. 쿼드콥터 형태인 로템 엘은 이백 미터 이내에서도 프로펠러 소음이 들리지 않고 병사 한 명이 두 대의 로템 엘을 운반할 정도로 휴대성이 높다. 히어로 마이너스 삼십은 최대 비행거리가 사십 킬로미터로 영 점 오 킬로그램의 폭약을 내장하고 있다. 시설 파괴보다는 인명살상에 주로 쓰인다. 드론봇 배치를 추진 중인 한국 육군은 지난해 고폭탄을 달고 북한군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를 파괴하는 자폭 드론의 개념을 공개했다. 육군은 이천이십 년대 각급 부대의 자폭 드론을 정식으로 비치, 박격포나 야포 등 기존 타격 체계를 상당 부분 대체할 예정이다. 군 관계자는 선진국에서도 대테러전 외에는 자폭 드론을 사용하는 사례가 흔치 않은 상황을 감안하면 혁신적인 구상이라고 말했다. 정규군 전면 사용까진 갈 길 멀어. 자폭 드론 사용을 지지하는 측은 시가지와 인접한 적 지휘소나 차량 등 정밀 타격이 필요한 표적 파괴 작전에 효과적이라고 주장한다. 야포나 박격포 등 기존 재래식 무기를 상당 부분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이다. 반면 파괴의 자폭 드론이 정규군에서 본격적으로 사용되려면 넘어야 할 장애물이 적지 않다는 지적도 나온다. 자폭 드론은 구름보다 낮은 고도에서 비행한다. 비와 눈, 바람, 안개 등의 영향을 피할 수 없어 운용에 제약이 따른다. 시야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없는 사막 지형 위주인 이스라엘과 달리 산과 숲이 많은 한반도에서 자폭 드론이 표적을 발견하는 데 악영향을 미친다는 지적도 나온다. 드론을 요격하는 안티드론의 발달로 주파수 교란이나 전자파 방사, 소프트웨어 해킹 등의 기술이 등장하는 상황에서 이에 대응할 수단이 마땅치 않다. 전면전 상황에서 적방공망에 요격될 가능성도 높다. 실제 활용도가 낮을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는 대목이다. 기술적 윤리적 난관도 풀어야 할 과제다. 자폭 드론이 표적을 발견해서 파괴하는 최적의 방법은 인공지능을 이용한 자율적 의사결정이다. 하지만 오폭에 따른 윤리적 문제 등을 예방하려면 지상 운영 요원의 개입이 불가피하다. 이는 드론 도입의 장점 중 하나인 인력 감축 효과를 떨어뜨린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자폭 드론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면서 추진해야 할 과제라며 순항미사일이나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밀 유도 포탄처럼 자폭 드론을 대체할 무기도 있는 만큼 도입 여부를 신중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이십 킬로미터 상공서 지상 삼십 센티미터 물체 식별 가능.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일일 미국 유이 정찰기 한 대가 러시아 우랄 산맥 이만 이천 미터 상공을 유유히 날고 있었다. 요격이 불가능할 것이라는 판단하에 파키스탄에서 이륙한 유이는 러시아 영공을 여유 있게 가로지르며 정찰 비행을 하고 있었지만 지상에서 날아온 지대공 미사일에 피격돼 추락하고 만다. 생포된 조종사 게리 파워스는 하루 열두 시간에 걸친 신문을 견디지 못하고 미 중앙정보국을 위해 일한다고 자백했다. 미국의 위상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힌 이 사건은 사람이 직접 조종하는 정찰기의 한계와 더불어 무인 정찰기 개념이 주목을 받는 계기가 됐다. 무인 정찰기의 개념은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부터 제시됐지만 본격적으로 실용화된 것은 유이 격추 사건으로부터 이십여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다. 전자, 항공기술이 발달하면서 기존 정찰기를 대신해 오랜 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고 정내륙 지역에서 격추당해도 인명피해가 없다는 장점이 높이 평가됐다. 천구백구십팔 년 첫 비행에 성공한 알큐포 글로벌 호크는 높은 하늘에서 정찰한다는 유이의 작전 개념에 무인기술을 결합한 형태다. 제작사인 미국 노스롭 그루먼은 첨단 전자장비를 탑재한 채 높은 하늘에서 오랫동안 넓은 지역을 정찰하는 무인기를 구성했다. 덕분에 글로벌 호크는 하늘에서 서른여섯 시간 동안 약 이만 삼천 킬로미터를 비행할 수 있다. 글로벌 호크는 적상공에 침투하기보다는 아군 지역에서 원거리 감시 활동을 펼치는 경우가 많다. 적에 의한 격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다. 이를 위해 원격 탐지 기능을 높였다. 다른 정찰기들이 한반도 중부 지역에서 휴전선 인근의 북한 지역 동향만 파악한다면 글로벌 호크는 한반도 대부분을 정찰할 수 있다. 특수 고성능 레이더와 적외선 및 영상 탐지 장비 등을 통해 고도 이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지상 삼십 센티미터 크기 물체까지 식별이 가능하다. 글로벌 호크가 비행하는 인공위성이라 불리는 이유다. 글로벌 호크는 이천일 년 아프간 전쟁에서 처음으로 실전을 경험했다. 당시 미공군은 테러와의 전쟁으로 중동 지역 작전이 급증하자 글로벌 호크를 중동 실정에 맞게 바꾸기를 원했다. 이에 따라 아프간 전쟁 초기에는 개발과 생산을 병행하기도 했다. 이후 탑재 장비와 비행 관련 성능을 높이는 작업이 꾸준히 이어졌다. 미 해군도 해상에서 활동하는 함정들을 정찰하기 위해 글로벌 호크를 개조한 엠큐포 트라이톤을 운용 중이다.
한국은 이천삼 년 공군이 글로벌 호크 사 대에 대한 소요를 재개했다. 하지만 이만 킬로미터 넘는 비행거리와 일. 삼 톤이 넘는 탑재 중량으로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의 통제 대상으로 분류된 탓에 수출 절차가 매우 까다로워 이천십사 년에야 구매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 호기가 경남 사천 공군기지에 들어왔으며 지난 사월 이, 삼 호기가 도착했다. 공군은 사 호기 인수 절차를 마무리하고 올해 안에 본격적인 정찰작전에 투입할 예정이다.